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법률적인 쟁점과 관련해서 혹시라도 마흔여 기가 임명되면 재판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질문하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이제 40여 기는 선고기일만 이게 잡혀 있거든요. 언제인지는 몰라요. 그 다음에 그 선고기일을 언제든지 잡을 수 있는 거예요. 필요하면. 잡으면 이게 이제 최상목이가 또 임명할지 안 할지 그것도 이게 몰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만약에 헌법재판이 빨리 끝나버리면 40여 기는 이게 그 임명 안 할 수도 있어요. 임명하면 이게 민주당도 딜레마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40여 개가 임명되면 재판이 또 지연될 수가 있거든요. 40개 없어도 이길 수만 있다면 이게 빨리 끝내는 게 좋죠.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게 딜레마예요. 근데 지금 8명의 헌법재판관 이걸 몰라요. 지금 이게 시중에 떠도는 뭐 5대3이다, 6대2다, 4대4다 전부 이게 가짜로 보면 돼요. 지금 아무도 몰라요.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게 국정원에서 5대3 기각했는데 8대0으로 인용됐잖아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계속 타진하겠지. 문형배 이자각이 다른 재판관들 보고 탄핵에 할 거냐 말 거냐. 왜 문형배하고 이재명이는 실시간으로 동시간으로 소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형배가 이재명이하고 상의해서 내가 재판관들 좀 떠봤더니 40개 없어도 6명 됩니다. 이러면 이게 임명 안 할 거예요. 근데 문형배가 이렇게 분위기를 봤더니 40개 없으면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40개 없으면 이게 5대3, 4대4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5대3 이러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면 이게 40개 임명할 거라고 저는 이래 보거든요. 그러면 40개가 이게 만에 하나 뭐 선고기일 안 잡고 이게 임명 안 하면 이게 뭐 의미가 없는데요. 만에 하나 이게 선고해가지고 최상목이가 임명한다. 이러면 이게 그 어떻게 되는가? 왜 6대 6명 확보를 못하면 이게 40개 임명하려고 할 거거든요. 따라서 이게 그 제가 40개 임명될 때 재판 어떻게 되는가? 요걸 정확하게 그 법적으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게 법률과 판례입니다. 판례입니다. 자, 만약에가 임명된다면 이게 그 세 가지 시점을 세 가지로 이게 나누어서 보면 됩니다. 세 가지로. 첫째, 변론이 종결되기 전에 임명되는 경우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 변론은 종결됐는데 결론을 내리기 전에 평결이랍니다. 평결, 결론 내리기 전에 그때 임명되면 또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평결도 끝나고 선고만 앞두고 있는데 만약에 임명되면 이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가. 자, 시점이 우리 헌법재판의 절차를 제가 말씀드리면요. 헌법재판은 이제 그 변론을 쭉 하죠. 윤석열 대통령 최종 변론까지 하면 이게 변론이 종결될 거예요. 이게 25일 안 되고 아마 제가 보기에 3월 초까지도 갈 수 있어요. 왜? 25일 날 증인신문 하면 변경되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최종 진술하는 그까지가 변론입니다. 그까지가 변론이에요. 그 변론 전에 40개가 임명되면 어떻게 되는가? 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변론이 끝나고 나면요. 최종 진술 변론 끝나고 나면 재판관 8명이 모여가지고 계속 평의, 회의를 합니다. 평의를 해요. 그래서 이게 다수견회가 탄핵 인용이냐 기각이냐 최종 결론을 내부적으로 내리잖아요. 요걸 평결이랍니다. 요 용어를 꼭 해. 평결. 내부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게 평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4대4다, 5대3이다, 또 이렇게 6대2다. 이렇게 결론을 내부적으로 내리는 걸 평결. 평결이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냥 판결문만 쓰면 되는 거예요. 판결문을 쓰고 나중에 그 선고기를 잡아서 선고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내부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평결. 그 다음에 그 선고는 뭐 그냥 외부적으로 이게 그냥 문형배가 읽으면 되니까 그 선고. 그래서 만회기가 만약에 그 선고 후에 임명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그건 빼고 만회기가 만에 하나게 임명될 때 세 가지, 즉 변론 종결 전에 임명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변론은 종결됐는데 아직까지 결론을 안 내렸다. 몇 대 몇인지. 변론은 끝났어. 윤석열 진술까지. 근데 막 8명이 평의를 하는데 결론이 안 났어. 근데 그때 갑자기 마흔여기를 임명해서 그럼 이게 마흔여기가 나도 한 표 행사할게. 이렇게 평결이 결론 나기 전까지 임명되는 경우 하나. 그 다음에 평결까지 해가지고 이미 다 끝났어. 근데 마흔여기를 임명해서 그러면 이게 그때 다시 이게 그 마흔여기 재판에 참여할 수 있는가. 이렇게 그 크게 세 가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첫째, 만약에 이렇게 바로 빨리 임명하면 이게 변론 종결 전에 임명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최후 진술, 변론이 끝나기 전에 만약에 임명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이거는 이게 제가 설명드렸죠. 변론 종결 전에 임명하면 이거는 이게 변론을 무조건 이게 갱신을 한다. 재판 도중이잖아. 변론이 끝나기 전에 판사가 바뀌잖아. 이거는 이게 변론 도중에 바뀌니까 무조건 이게 변론을 갱신한다.
그러니까 정식적으로 갱신할 때는 증인 조사한 걸 다 이게 녹취록을 털어주고 녹취록을 이게 털어야 된다. 물론 이게 그 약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당사자가 동의할 때고, 당사자 동의 안 하면 이게 갱신하려면 증거조사를 새로 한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 양승태 대법원장 사건에 갱신하는 데만 7개월이 걸렸다. 제 방송에 있잖아요. 7개월이 걸렸다. 이게 민주당의 딜레마예요. 만에 하나 민주당이 야, 큰일 났다. 이게 지금 우리가 6명이 안 된다. 만약에 투입해야 된다. 투입했는데 아직 윤석열 대통령 최후 진술 전에 투입하면요, 변론 절차를 갱신해야 됩니다. 갱신. 그러면 이게 그 약식으로 간단하게 하루 만에 갱신하면 이게 대통령 가만히 안 있죠. 정식으로 이게 법에 따라 FM대로 갱신하자. 그러면 이게 모든 증인들 녹취록을 이게 새로 털고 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그 한 두 달, 한 달 더 걸릴 거예요. 제가 보기에 몇 주 걸릴 겁니다. 다 털려면 몇 주는 걸릴 거예요. 이게 민주당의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자, 첫째, 변론 종결 전에 만약에 임명되면 변론 절차를 갱신한다. 갱신하는 데는 이게 그 FM대로 원칙대로 하면 새로 증거조사하기 때문에 상당한 기간이 걸린다. 이게 첫째 분석이에요. 자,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변론은 끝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그 진술까지 변론은 끝났어요. 근데 이제 8명이 모여가 평의를 하잖아. 이때부터 중요하잖아요. 평의를 막 하는 거야. 근데 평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의견이 막 엇갈리네. 야, 이게 6명이 돼야지 이게 탄핵하는데 막 의견이 엇갈리잖아. 변론은 끝났는데 평의를 하다 보니까 의견이 엇갈려. 그래서 결론이 안 나. 평결, 그 결론이 나야 되는데 평결, 결론, 그게 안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긴급하게 문형배가 야, 이재명 한데 야, 지금 6명 안 돼. 빨리 좀 만약에 임명해줘. 이래가지고 이 만해기가 변론 끝나고 평결, 결론이 나기 전에 임명이 됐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중요한 게 이 경우도요. 이 경우도 이게 그 판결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참여하면 안 돼요. 이 경우는요. 이 경우는 이제 그 왜? 지가 변론에 한 번도 참여 안 했잖아. 윤석열 대통령 변론 끝나고 나서 평결 결론 나기 전에 임명됐잖아. 이럴 때는 지가 이게 어이구 나도 한 표야. 그래서 우리 6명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판결에 참여하면 안 되고, 굳이 40여 개를 참여시키려면 이때도 중요한 게 이때는 변론을 재개를 해가지고 갱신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변론을 재개해야 된다. 왜? 이미 변론이 끝났기 때문에 윤 대통령 변론을 다시 한다. 재개해서 그리고 이게 다시 갱신해야 돼. 왜? 40여 개가 옛날 거 다 들어봐야 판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론이 종결되고 나서 막 재판관들이 의논하고 싸우고 평의하는 과정에 만약에 임명돼 버렸다. 근데 아직까지 내부적으로 결론 안 났다. 평결, 결론 안 났다. 이런 경우는 다시 이게 변론이 종결됐잖아, 이미. 요 종결된 변론을 재개를 하고, 먼저 이게 변론 재개를 하고, 그리고 이게 다시 변론을 갱신을 또 해야 돼. 왜? 만약에 재판에 참여 안 했으니까 갱신을 또 해야 된다고. 그럼 증거를 또 다 들어봐야 돼. 이거는 이게 더 오래 걸리지. 더 오래 걸리겠지. 이건 이러다 이게 4월 18일 넘어갈 거야, 무조건. 이래도 이게 그 변론을 재개한 후에 그 다음에 다시 갱신해서 만회기가 표결에 참여할 수 있다. 두 번째 단계는. 이게 이제 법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자, 세 번째, 평결. 이미 결론이 나버렸다. 예를 들어 이게 5대 3이다. 4대 4다. 딱 결론이 나버렸다. 이게 평결이라거든요. 이걸 뒤집으려고 지금 5대 3으로 평결, 결론이 났는데 요걸 뒤집으려고 마흔이 막 투입해서 6대 3 만들어 보겠다. 아니, 선고 안 했으니까. 이거는 불법이에요. 불법이에요. 우리나라 법에 보면요. 우리나라 법에 보면 이게 그 변론이 종결되고 나서 선고만을 앞두고 있을 때는 갱신이 안 됩니다. 이때 선고만을 앞두고 있다는 것은 내부적으로 결론이 난 경우를 말해요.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이게 판사 3명이 재판하잖아요. 지금 김동연이나 뭐 이재명 재판에 판사 3명이 있잖아. 3명이 결론을 내리고, 그래서 이게 결론을 내렸어. 내부적으로 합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판결문 쓰기 시작했다고. 그런데 갑자기 인사가 내가 한 판사가 다른 데를 간다고. 새로 판사가 왔다고. 근데 이거는 내부적으로 이미 3명이 합의가 됐고 판결문 작성을 시작했잖아. 이때는 갱신이 불가능합니다. 변론 재개가. 이때는 그냥 옛날 내부 결론 그대로 선고하고 새로운 판사는 사인만 해야 돼. 표결권이 없다고. 이게 확고한 판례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그 8명이 막 합의를 해가지고 이미 5대 3이다, 4대 4다 기각으로, 특히 5대 3이다. 기각으로 이게 결론을 내리고, 결론 내리면 이게 평결이 끝나면 판결문을 작성 시작한다고. TF에서 먼저 하지, TF. 물론 정형식 재판관이 한다고 돼 있어, 법에는. 근데 실제는 TF, 10명의 TF가 판결문 초안을 쓰고 있다고. 요런 단계에서 40여 개가 임명됐다. 그러니까 다시 그러면 이게 변론을 재개해서 40여 개도 한 표에가 6대3 만들자. 이게 안 된다, 이 말이야. 왜? 이미 내부적으로 벌써는 떠났다고. 이미 내부적으로 이게 5대3으로 기각이 확정되고, 그 다음에 판결문 초안 작성에 들어갔는데, 이때 갑자기 5대3이니까 40여 개를 임명해서 새로 변론하자. 새로 변론 갱신해서 우리가 6명 만들겠다. 이거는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하게 그 변론 종결하고 내부적으로 결론이 끝났다. 이런 경우에 판사가 바뀌더라도 아무 영향이 없다. 판사 바뀐 데서 변론을 재개해서 그 판사가 참여할 수는 없다. 그냥 기존에 결론 내린 대로 판결문을 쓰고 자기는 그냥 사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판결문에. 만약에는. 제 만약에 그럼 한 표가 없는 거예요. 한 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하면 이게 그 언제 만약에 임명이 만약에 안 되면 다행인데 된다면 이게 언제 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 예를 들어 이게 변론이 종결되기 전에 임명되면 변론 절차를 갱신해서 새로운 데 하면 오래 걸릴 텐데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변론을 끝났는데 아직 재판관들이 내부적 결론 내리기 전에 만약에 임명됐다. 이런 경우는 이게 변론을 다시 재개해서 다시 갱신한 다음에 만회기를 참여시켜서 그럼 이게 9명 체제로 판결한다. 평결 전에는. 근데 그게 아니고 내부적으로는 결론이 내렸다 이미. 내부적으로 재판관들의 합의가 인용기각 이미 평결 내부적으로 결론이 끝났다. 근데 아직 선고는 안 하고 이제 평결이 끝나야지 판결문을 쓰거든요. 순서가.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이게 그 결론은 났지만 판결문을 이제 쓰다 보는데 그때 선고하기 전에 그때 만약에 임명돼 버렸다. 이런 경우는 이게 임명이 아무 의미가 없다. 왜? 그때는 근데 이게 8명 체제로 선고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는 관여할 수가 없다. 왜? 이미 내부적으로 결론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이때는 이게 변론 갱신이 불가능해. 변론 갱신 안 되면 만약에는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참여할 수가. 따라서 이게 그때는 8인 체제로 끝날 수밖에 없다. 만약 임명되더라도. 이렇게 그 1, 2, 3으로 정리가 되니까 이걸 참고로 알아두시면 앞으로 이게 그 헌법재판 볼 때 상당히 도움되고, 그 다음에 그 변론 갱신이 뭔지, 그 다음에 그 평의가 뭔지, 그 다음에 평결이 어떻게 되고, 평결이 끝나면 판결문 초안을 쓰고, 그 다음에 선고까지 그 흐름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